폭풍 전야의 살얼음판 같았던 우크라이나의 폭풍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동부전선을 중심으로 전황이 격해지고 있는데요. 문제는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모두 지쳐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쟁의 피해를 직격으로 맞고 있는 우크라이나는 당연하고 러시아조차 외교 전문가의 사십육 퍼센트가 십 년 이내 국가 붕괴에 빠질 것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더 이상 전쟁이 장기화되지 않기를 두 나라 모두 바라고 있는데요. 그러나 전쟁을 끝내기 위한 두 나라의 조치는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러시아는 이 차 동원령을 준비하며 벨라루스를 끌어들이려 하고 있는데요. 반면 우크라이나와 서방은 빠른 종전을 위해 특단의 조치를 내렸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미궁에 빠진 우크라이나 동부전선 이양반과 이 전쟁을 끝내러 온 우크라이나의 비장의 무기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동부전선의 최대 격전지가 된 바흐무트 크레미나 전선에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양측 군대가 일진일퇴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전투구역이 바흐무트 북쪽 솔레다르까지 넓어졌는데요. 지난 일월 십일 러시아군은 브이디브이와 바그너 그룹을 동원, 기습적으로 주공의 방향을 솔레다르로 바꿨습니다. 이에 솔레다르를 방어하던 우크라이나군 제사십육 공수여단은 시가지와 보급로를 지키며 분전했지만 상당한 피해를 입고 패퇴했습니다. 결국 우크라이나군은 바흐무트의 주병력이던 제십사 낙 강습여단을 솔레다르로 급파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하지만 너무 늦었습니다. 러시아군은 말 그대로 병력을 갈아 넣으며 솔레다르에 맹공을 퍼부었는데요. 러시아군은 맹공에 나선 단 하루 동안 솔레다르에 여든여섯 발 이상의 포격을 쏟아부었고 무려 백여 명의 사상자를 발생시키며 말 그대로 병사들을 갈아 넣었습니다. 그리고는 기어이 솔레다르 점령에 성공했는데요. 바그너 그룹 수장 예브게니 프리고진이 솔레다르 북서부 소금광산을 점령했다며 에스엔에스에 사진을 올린 것으로 보아 서부 외곽을 제외한 대부분 지역이 러시아군의 손아귀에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써 러시아는 오랜만에 아주 작지만 값진 전술적 승리를 얻게 되었는데요. 다행히 우크라이나군의 빠른 대처로 더 이상의 전진은 막았지만 문제는 솔레다르가 동부전선 도네츠크주의 중요한 방어지 중 하나라는 것입니다. 바로 바흐무트 때문인데요. 앞서 말했듯 솔레다르는 바흐무트 북부에 위치한 곳이라 이곳이 점령당하면서 바흐무트 방어가 더욱 어려워졌습니다. 실제로 러시아군은 솔레다르 점령에 여세를 몰아 크리스나 호라 외곽과 파라스코비우카에서도 상당한 전과를 올리고 있는데요. 물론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바흐무트가 그렇게까지 전략적으로 중요한 곳은 아닙니다. 그러나 상징적인 측면에서는 다른 요충지 못지않은데요. 게다가 이순이긴 하지만 교통적으로도 꽤 중요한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바흐무트를 함락당하면 도네츠크주의 주도인 도네츠크 탈환이 더욱 요원해질 텐데요. 그나마 다행히 전황이 우크라이나에 나쁘게만 돌아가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전해드린 피 육십육 탈환을 위한 크레미나 공세에서 상당히 성공적인 전과를 올리고 있는데요. 우크라이나군은 크레미나 남부 산림지역을 완전히 탈환하고 시가지 공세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러시아군은 브이디브이 제칠십육 근위공수단 신속대응팀을 크레미나 방어에 급파했습니다. 마치 두 복서가 서로 공방을 주고받듯이 솔레다르에선 우크라이나군이 밀리고 반대로 크레미나에서는 러시아가 밀리는 역전현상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앞으로 한동안 이런 일진일퇴의 양상이 계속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현재 전투 양상은 약간의 포병전과 보병을 이용한 시가전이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양측 군대 모두 대대적인 전면 공세는 최대한 자제하고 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못하고 있는데요. 유럽을 덮친 이상고온 현상으로 진작에 끝났어야 할 가을 라스푸티차 여파가 아직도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나마 최근 우크라이나 날씨가 추워지면서 땅이 좀 얼었는데요. 이번 공방의 원인도 이에 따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최근 우크라이나 기온이 다시 영상권을 회복하면서 공세도 주춤해졌는데요. 이로 인해 전문가들이 양측 모두 현 상황을 유지하다가 봄 라스푸티차가 끝나는 삼, 사월은 돼야 본격적인 공세를 시작할 것이라고 내다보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를 위한 공세 준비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모두에게서 목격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흥미로운 건 두 나라의 공세 준비 방식이 정반대라는 것입니다. 우선 러시아는 보병 위주의 대규모 물량 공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실상 지상 장비의 대부분을 잃었다 해도 과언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원고 작성일 기준 러시아군의 전차 손실은 총 보유 수량의 무려 구십사 퍼센트에 달하는 삼천구십팔 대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제 러시아의 남은 전차는 기껏해야 이백여 대에 불과한데요. 러시아가 전 세계에서 자신들만 아는 비밀 창고에 수천 대의 전차를 숨겨놓은 게 아닌 이상 이제 사실상 제대로 된 전차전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도 기계화 전력과 포병 전력은 그나마 나은 편입니다. 기계화 전력은 전체 물량의 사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육천백육십칠 대를 잃었고 포병 전력은 기존 보유량의 삼십육 점 칠 퍼센트에 달하는 이천팔십육 대를 잃었는데요. 당연히 이조차도 러시아 전역에 퍼져 있는 모든 물량을 우크라이나 전선에 투입할 게 아니라면 무의미한 수치입니다. 정말 기갑 전력에 비해 그나마 낫다 뿐이지 전쟁 전 우크라이나가 보유했던 물량과 비슷한 수준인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러시아는 막대한 인해 전술로 전선을 확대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병력을 갈아넣고 전선을 넓히면서 조금씩 점령지를 넓혀가는 건데요. 러시아보다 수적으로 절대적인 열세에 놓여있는 우크라이나를 상대로는 꽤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러시아는 이를 위해 오십만 명을 추가로 징집하는 이 차 동원령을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현재 전황과 러시아 내부의 사정을 보면 이들이 제대로 된 훈련을 받고 전선에 투입될 가능성은 전무합니다. 그저 브이디브이 같은 러시아 정예군과 바그너 그룹을 위한 총알바디로 희생될 뿐인데요.
게다가 러시아는 계속해서 벨라루스를 우크라이나 전쟁에 끌어들이려 하고 있습니다. 성동격서의 원리에 따라 북쪽과 동쪽에서 동시에 우크라이나를 압박하려는 속셈인데요. 물론 우크라이나가 이를 가만히 두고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례로 벨라루스 접경 지역인 우크라이나 북서부 리우네주에서는 대규모 참호를 건설 중인 장면이 포착되었는데요. 이외에도 우크라이나는 주요 도로마다 지뢰를 매설하는 등 혹시 모를 벨라루스군의 진격을 저지하기 위해 북부에 방어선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키이우와 북부전선에도 예비대를 배치해 만약의 사태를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문제는 서방인데요. 긴 전쟁으로 인해 서방은 상당히 지쳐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빨리 전쟁을 끝내버리자고 마음먹은 것 같은데요. 미국을 포함한 유럽 국가들이 특단의 조치를 내린 것입니다. 사실 그동안 우크라이나에 지원된 무기체계는 대부분 방어용이었는데요. 심지어 하이마스마저도 확전 가능성을 염려한 미국이 사거리를 다운그레이드 시켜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물량 공세가 거의 확실해지자 서방에서도 본격적인 공세용 무기를 지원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가장 놀라운 건 전차인데요. 영국은 전장 십삼 점 오 미터, 전폭 삼 점 오 미터, 전고 이 점 사 미터에 전투 중량은 무려 칠십오 톤이나 되는 자국의 주력 전차 챌린저투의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현대 삼 점 오 세대 전차 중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무거운 챌린저투는 느릿하지만 그에 걸맞은 압도적인 방어력으로 유명한데요. 서방 세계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의 인해 전술에 대한 대응으로 압도적인 화력의 기갑 전력을 배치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처럼 우크라이나 전쟁은 마지막 최후의 대공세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봄이면 모든 게 결정날 텐데요. 부디 러시아가 이 차 동원령이라는 최악의 선택을 내리지 않고 평화롭게 전쟁을 끝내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 안녕하세요, 꺼리튜브입니다. 여러분의 가분한 성원에 힘입어 군사무기에 관심 없는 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대한민국의 육해공 군사무기의 숨은 비화 이야기를 책으로 엮었습니다. 하루 종일 검색해도 절대 찾을 수 없었던 비밀스러운 내용을 이제 책으로 만나보세요.